하린이와 하유리의 하루 한 권 책 읽기. 이건 내 모자가 아니야.
이건 내 모자가 아니야. 존 클라센 그림 글, 서남이 옮김, 시공주니어. 이건 내 모자가 아니야. 그냥 몰래 가져온 거야. 커다란 물고기한테서 슬쩍 한 거야. 모자를 가져가는 줄도 모르고 쿨쿨 잠만 자던데. 커다란 물고기는 아마 오랫동안 잠에서 안 깰 거야. 잠에서 깨더라도 아마 모자가 사라진 걸 알지 못할 거야. 모자가 사라진 걸 알게 되더라도 아마 내가 가져갔다는 건 눈치채지 못할 거야. 내가 가져갔다는 걸 눈치채더라도 내가 어디로 가는지 모를 거야. 내가 어디로 가는지 너한테만 살짝 말해줄게. 키 크고 굵은 물풀들이 빽빽하게 우거진 곳에 가는 거야. 그 안에 있으면 잘 보이지 않아. 아무도 날 찾아내지 못할 거야. 사실 누가 날 보긴 했어. 하지만 내가 어느 쪽으로 갔는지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겠다고 했어. 그래서 난 하나도 걱정하지 않아. 모자를 훔치는 게 나쁘다는 건 알아. 이게 내 것이 아니라는 것도 알아. 하지만 그냥 내가 가질래. 어쨌든 커다란 물고기한테는 너무 작았어. 나한테는 요렇게 딱 맞는데 말이야. 와, 드디어 다 왔어. 키 크고 굵은 물풀들이 빽빽하게 우거진 곳이야. 내가 잘 해낼 줄 알았다니까. 아무도 날 찾아내지 못할 거야.